안녕하세요. 제가 학생이면서 선수 생활을 같이 하다 보니까는 시간표에 따라 같이 운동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월요일은 제가 유일하게 혼자 운동을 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혼자 이렇게 훈련하는 영상을 이렇게 담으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먼저 몸을 풀어야겠죠? 저번에 브이로그를 찍을 때 준비 운동하는 거랑 정리 운동하는 거를 다 넣었었는데요. 제가 보기에도 되게 지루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처음 뛰는 모습 잠깐만 보여드렸고, 물론 준비 운동은 철저하게 했습니다. 네, 이제 바로 제 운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할 연습은요, 제가 혼자 훈련을 할 때 가장 많이 하는 건데요. 손으로 공을 살짝 던져놓고 스텝을 맞춰가지고 정확하게 치는 연습, 이 연습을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손으로 공을 멀리 던져놓고 스텝을 맞춰가지고 치는 연습을 저는 가장 많이 합니다. 보기에는 되게 별거 없어 보이지만 생각보다 도움이 많이 되고, 실제로 제가 원핸드로 바꾸면서 이 연습을 많이 하면서 성장을 많이 했습니다. 이어서 할 연습은 서브입니다.
이어서 제가 할 연습은 벽치기 연습입니다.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벽에 공이 맞는 순간 스플릿 스텝, 점프를 살짝 해주시면은 다음 준비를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어버이날에 용기를 내서 제 목소리를 넣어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그때 이후로 이렇게 조금은 자신감이 붙어가지고 앞으로의 영상도 오늘과 어버이날 때처럼 목소리를 넣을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